자, 안녕하세요. 자, 씨름선수에서 지금은 또로또 가수 겸 6시 내고향에서 인사드리고 있는 백승일입니다. 자, 제가 오늘 여기 JS리무진 이천 본사에 왔습니다. 야, 오늘 저는 그냥 간단한 그냥 제 차를 오늘 보시면은 이쁘지 않습니까? 그 누구보다도 어느 회사보다도 멋진 JS리무진. 제가 지금 이걸 한 뽑아서 한 달 지금 넘게 타고 다시 이렇게 이천 본사에 왔는데 너무 편안하고 신세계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6시 내 고향 방송하면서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 촬영하면서. 근데 차가 되게 불편했어요. 원래는 저는 이 리무진 말고 그냥 일반 카니발을 타고 있었는데 이 JS 리무진을 바꾼 다음부터 와, 몸이 편안하고 허리, 뭐 스트레스 기가 막힙니다. 이 좌석이, 이 시트가 보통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오늘 저는 간단하게 이 제 차 리뷰를 하면서 우리 JS 리무진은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제가 오늘 여러분께 하나하나 샅샅이 여러분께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빨리 JS 리무진으로 들어오세요. 천하장사 백승일이 적극 추천합니다. 아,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안에 실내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니까 여러분 차 뒷배경 어떻게 괜찮나요? 어떻게 좀 얼굴 삽니까? <laughs> 네네.
네, 제가 백승일님께 몇 가지 질문을 좀 준비를 해왔어요.
네. 네네네.
그 질문에 답변을 주시면 자유롭게 또 사용하시면서 느끼신 점들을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 신상 조사를 좀 해봤는데요.
네.
약 190cm에 선수 시절에 160kg 정도의 몸무게로 이 일반인들의 약 3배나 정도 되는 몸집이셨는데 이 몸무게로 인해서 차량을 선택할 때 굉장히 고려사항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당연하죠.
어떤 점들이 제일 고민이 되셨어요?
예. 신상 정보 몇 개가 빠졌습니다, 감독님. 일단 타이틀을 좀 샅샅이 해야죠. 제 타이틀. 천하장사 4번, 백두장사 11번, 그 설날 추석장사 통틀어서 19번 우승했고, 그리고 강호동 선배님이 18살 때 천하장사가 됐거든요.
네. 19번.
제가 1년 땡겨버려가지고 최연소 17살 때 천하장사.
최연소. 그게 제일 먼저 떴습니다.
이것까지 같이 이야기해 주세요, 감독님. 아, 지금 실수했어요.
네.
<laughs> 제가 물론 이제 등치가 큰 사람들은 이 차량이 되게 불편합니다, 자체가. 일단은 좌석이 편해야 되고 차가 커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JS 리무진을 선택한 이 계기가 뭐냐면은 유튜브를 보면서 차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리뷰를 하는 거 보는데 되게 편안한 의자가 들어가 있고 되게 넓고 하이루프도 되게 멋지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차를 주문을 해 선택해서 지금 타고 있는데 아주 탁월한 구초에서 제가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요, 차가 진짜. 예.
그런데 사실 특장 차량의 업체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JS 리무진을 고르신 이유가 있으세요?
그게 뭔지 알아요, 감독님? 이거는 자, 제 와이프도 같은 방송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수 홍주 씨라고.
네, 알고 있습니다.
자, 같이 유튜브를 봤어요. 동시에 제 집에 누워가지고. 근데 되게 업체가 많더라고요. 근데 JS가 눈에 딱 띄는 게 뭐냐? J, 홍주, 집사람의 홍주 J, J를 따고 승일, S. 이게 어떤 의미지?
운명적인.
예, JS, 승일과 홍주의 약자로 해가지고 JS 이렇게 마크가 바뀌더라고. 여기 먼저 가보자. 다른 데 먼저 안 가고 일단 여기 먼저 왔습니다.
네.
이천 본사에 와가지고 오자마자 그냥 바로 계약했거든요. 뭐 이틀 그 다음도 아니에요. 바로 오자마자 차를 보고 나서 바로 계약을 했거든요.
그날
그래서 저는 JS 우리 이름의 약자가 비슷해서 일단은 여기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진짜 마음이 가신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차량의 사용 용도는 어떤 걸로 또 생각하시고 사신 거예요?
일단은 제가 또 지금 가수를 하고 있고 지금 6시 내 고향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저 6시 내 고향 일단은 전국을 다니면서 제가 촬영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차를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일단 저는 편안함. 장거리 이동이 많으니까 일단 좌석을 좀 편안하게 타면서 이동을 해야 되겠다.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홍주 씨 와이프가 같이 행사를 다니다 보면 옷 갈아입기가 되게 불편해요. 일반 카니발 같은 경우는 천장이 낮기 때문에. 근데 이 리무진을 바꾸고 난 뒤부터 홍주 씨가 뒤에서 편안하게 옷을 갈아입더라고요.
하루에 여러 번의 스케줄을 담당을 하시면 옷을 여러 번 갈아입으셔야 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옷 갈아입는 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일반 카니발 같은 경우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옷을 갈아입을 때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뒤에서 한번 옷을 갈아입는데 일단 높이가 있으니까 제 키가 190이거든요. 편안하게 옷을 갈아입습니다. 예, 일단 그게 큰 장점이었죠. 이번에 차를 이걸로 바꾼 그게. 그리고 아이, 제 딸이 13살인데 얘가 입꼬리가 이만큼 올라가요.
편해서?
이 차를 타고 왔는데, 아니 너무 멋지고, 일단 첫 번째는 멋지다. 멋지다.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얘기가 탔을 때 TV가 보이고 천장이 화려하고 좌석에 누웠을 때 어머 아빠 이거 왜 침대를 갖다 놨어 그러더라고요.
네.
그 편안함. 그리고 친구들한테 자랑하는데 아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이번에 투자한 결과가 좀 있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그 기존 차량은 어떤 거 타셨어요?
<laughs> 원래 카니발, 일반 카니발, 순정, 기아에서 나온 카니발 타고 있었어요.
아, 순정?
되게 불편했어요. 또 디젤을 제가 탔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또 차를 JS에서 구매한 거는 하이브리드. 너무 조용하고 진짜 차의 신세계가 이런 거구나. 이런 걸 지금 막 엄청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일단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이걸 불편함 느낄 거예요. 자, 차를 제가 계약을 해서 주문을 하잖아요. 자, 차를 나오는 기간이 한 기본 6개월 정도 걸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JS리무진 바로 그 다음날 가져왔습니다. 하루 만에 가져왔습니다. 하루 만에 해가지고 기본적인 세팅되어 있는 걸 제가 샀거든요. 거기 썬팅만 추가 더 진하게 해가지고 하니까 바로 부장님이 그 다음날 바로 출고가 돼가지고 딱 집까지 편안하게 왔더라고요. 이게 장점이죠.
보통 운전자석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뒤에 2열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일렬이 좀 많죠, 저는. 주로 제가 운전을 하고 이제 지방 다닐 때 매니저가 있는데 매니저 갈 때는 뒤로 타거든요. 근데 평상시에 저는 개인 차량을 많이 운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로 앞열을 좀 이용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앞열이 생각외로 너무 편해요. 전 뒤에만 그 VIP 의전 차량이잖아요. 그 시트가. 그것만 편하지 않은데 앞열 자체도 너무 편안합니다. 예, 가죽 자체가 뭐 하여튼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예.
운전자 시점에서 본 이 차량의 장점은 있을까요?
네. 일단 첫 번째, 차가 예쁘다. 예. 두 번째, 편안하다. 세 번째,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JS 리무진을 바꾸고 사람들 만나잖아요. 이 일이 더 잘 풀린 것 같아요. 진짜 느낌상. 제가 이번에 또 광고 하나 들어왔거든요. 예. 그 제가 이제 곱창 광고 하나 들어왔는데 왠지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기고 일도 잘 풀릴 것 같고, 그리고 너무 차가 예쁩니다. 실내 자체가. 그게 큰 저한테 장점입니다. 이 차가 지금. 네.
아내분도 소개를 대신해 주시죠.
아, 홍주 씨요?
네.
알겠습니다.
이 자리를 제가 여기 오른쪽에 띄우겠습니다.
예. 아, <laughs> 원래 홍주 씨랑 같이 와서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홍주 씨가 오늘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저 혼자 왔거든요. 자, 저희 와이프에 대해서 잠깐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은 원래 뮤지컬 배우였고요.
네.
뮤지컬 배우를 하면서 국악 판소리를 전공했습니다. 그래서 강변가요제 입상을 했고, 그러면서 지금의 이제 트로트를 전향해서 음악하고 있는데, 아, 제가 또 한눈에 반했죠. 예. 홍주 씨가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 나온 거 보고, 아, 이 가수, 아, 이쁜데? 아, 근데 노래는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근데 우연치 않게 이 홍주 씨하고 만남이 됐는데, 제가 만나자마자 그냥 한눈에 막 스파크가 바바박 터지는데 그냥 안다리, 밭다리, 배지기 다 들어갔습니다. 안다리 그러니까 여러분 홍주 씨 자빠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결혼까지 꼬리나게 됐습니다. <laughs> 근데 홍주 씨도 정말 차를 바꾸기 잘했대요. 예, 돈 몇 천만 원 더 쓴 보람을 충분히 느낀답니다. 예.
순정과의 차이가 큰 거죠.
그렇죠. 순정과 이 JS리무진 특장 차량 너무 큰 차이가 납니다. 이건 제가 거짓말이 아니고 직접 여러분들이 이 JS 리무진을 타보시면은 순정과 JS리무진 큰 차이를 느낄 겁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일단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 홍주 씨 보이시죠? 저희 부부가 선택했고 적극 추천하는 JS리무진, 여러분 지금 빨리 오셔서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음악 저희 듀엣곡 딱 좋아 갑니다.
울렁뚱땅 내 마음을 가져간 당.